국민철도를 사수하고 철도민영화를 저지하기 위한 총파업 투쟁을 진행하고 있는 전국의 철도노동조합 조합원 동지들에게 위원장 투쟁명령 오 호를 전달합니다. 철도민영화 저지, 현장 탄압 분쇄 및 민주노조 사수를 위한 철도노조 위원장 투쟁명령 오 호. 하나, 총파업 투쟁을 현장 투쟁으로 전환한다. 총파업 투쟁을 전개하고 있는 철도노조 전체 조합원들은 내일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지구별 권역별 파업투쟁을 보고대회 및 현장투쟁 결의대회를 개최하고 오전 열한 시까지 현장으로 복귀한다.
민영화를 막아내고 국민철도 지켜내자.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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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 철도노동자들은 지난 십이월 구일부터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지지 속에서 철도 민영화를 막기 위한 총파업 투쟁을 전개해왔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기에 지난 이십이일간의 모진 탄압과 역경 속에서도 조합원들, 철도노동자들은 굳건히 파업 대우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철도공사의 억지 불법 공세와 참가조합원 전원 직위해제, 고소고발과 체포영장 발부, 칠십칠억 손해배상 청구와 백십육억 가압류 청구, 사백구십 명에 대한 중징계와 집단 해고 협박, 대체인력 신규 채용, 직권면직 입법 추진 등 상상을 초월하는 압박과 탄압에도 불구하고 철도노동자가 굴하지 않고 전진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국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구성되는 국회 철도발전소위원회에서 철도의 공공적 발전 대안이 충분히 논의될 수 있도록 변함없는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철도 민영화를 중단시키기 위한 철도의 공공적 발전을 위한 철도 노동자들의 총파업 투쟁에 함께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민영화를 막아내고 국민철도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